5번 문제 같이 볼게요. 5번 문제 계산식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되게 지금 바보같이 계산을 했죠. 자, 보면은 지금 3 나누기 4인데, 자, 보세요. 3 나누기 4 하면은 상식적으로 몫이 1보다 큰 게 말이 됩니까? 그쵸? 나누는 수가 더 큰데 나뉘어지는 수보다 어떻게 1보다 크겠어요? 말도 안 되죠. 자, 보세요. 지금 자릿수가 틀렸잖아요. 그죠? 이게 지금 이렇게 한 칸씩 밀려야 되는 거죠. 자, 우리가 한번 올바르게 계산을 하면서 정확히 알아봅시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보세요. 여기에 1이 들어가면은 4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자릿수를 맞춰줘야죠. 자, 그랬을 때 어때? 4가 3보다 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들어갈 수가 없어. 이 밑에 들어가는 건 더 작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여기다 0을 딱 박아놓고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는 겁니다. 3이나 3.0이나 3.00이나 3.000이나 어떤 수다? 똑같은 수다. 자, 그러면 4, 7, 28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다 맞춰줘야죠. 그죠? 4, 7, 28. 자, 이러면 20, 4, 5, 20, 20, 0. 자, 그래서 정답은 소수점, 그죠? 0.75가 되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38.2 나누기 4가 저기서 소수점을 올바른 데 찍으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정확히 구할 필요도 없어요. 자, 9, 5, 5가 있는데 여기 둘 중에 어디다가 소수점을 찍는 게 맞냐, 이걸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어림만 잘해도 그냥 푸는 문제예요. 어떻게 하냐? 38.2, 38과 39 사이에 있는 숫자죠. 맞죠? 자, 어디쯤 있을까? 찍혀 있는 게 요 정도에 있겠죠. 그쵸? 이 가운데가 0.5일 테니까, 그죠? 38.5일 테니까 여기쯤 있겠죠? 자, 그러면은 38에 가까워, 39에 가까워? 38에 가까워요. 그쵸? 자, 그럼 대략적으로 얘를 이렇게 38.2라고 하지 말고 그냥 38로 칩시다. 자, 38로 쳤을 때 나눠봐. 4, 9, 36이니까 9보다 크죠? 그러면 9. 얼마, 얼마가 되지? 95 나올 수 있어요? 말도 안 되죠. 그쵸? 자, 9. 얼마 얼마가 되는 거야. 왜? 4 곱하기 9는 36이잖아. 이거보다 크잖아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9. 얼마 얼마. 그러면은 당연히 소수점은 어디에 찍히는 게 맞아요? 여기 9 바로 뒤에 여기다가 소수점을 찍어주는 게 맞죠. 9. 얼마 얼마니까. 자, 이게 어렵지 않죠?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해 주셨어요.